첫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목소리는 이렇게 나오고요. 지금 버스 터미널 도착해서 공항버스 타러 가고 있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명? 이렇게 해도 돼요?
천 명.
오, 좋네.
네, 제가 얼굴이 안 나오는 유튜브라서
캐스팅 들었으면 좋겠다.
아니 근데 목소리가 좀 너무 방금 너무 자기적인 목소리 같아.
얼굴 가리실게요. 네. 아,
유튜브에도 이렇게 나가요, 보통?
어, 맞아요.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유튜브에서는 아이엔에프피인 척, 소심한 척.
바로 댓글 달러 가야겠다. 이 사람 실태를 고발.
오늘 처음 만난 사람들 맞아?
저한테 존댓말 안 쓰셔도 돼요.
어. 방금 사투리 나오셨다.
딱 약간 적당히 적막한 분위기.
조용히 좀 하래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미친 거 아니에요? 잠시만. 정록 귀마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뭔지 알지? 김종국 당연하지.
교토식 아빠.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얼굴 안 나오게 해요. 얼굴이 안 나오는 맛이에요, 저는. 루피 졸업했다 누구야? 루피 양말 삼 달러? 정롱언니야. 어디? <laughs> 잠깐만, 뭐라고?
아니 너무 귀엽다 근데.
네. 그지? 이게 매력이 있다니까?
귀엽네. 와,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이거?
이게 빠져든다고. 헉? 이거 살만한데?
어, 예쁜데?
나 페, 패스포드 바꿔야 되는데? 구 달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향수 시향지를 여권 케이스에 넣어가지고 여권에서 좋은 냄새가 나요. 아, Let's go!
Bahawa alat pengecas mudah alih atau power bank mesti sentiasa dibawa bersama anda dan tidak dibenarkan.
뭔데?
그래?
잘 나온다.
좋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맞아. 저 조시야.
근데 너도 조씨잖아.
맞아.
너 무슨 조씨야?
나 창녕주.
나 한양조.
한양주야?
뭔가? 보이나? 아, 혹시 이분 기내식 안 드셨는데 이분 기내식까지 제가 먹어도 되나요? 그럼 짜장밥으로.
저 삼계탕으로 주세요.
아,
삼계탕 혹시 레드 와인 가능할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짜장밥.
네.
화이트 와인.
술 좀 마셨어.
십이 도짜리.
술 좀 마셨어. 아, 진짜?
십이 도짜리 화이트 와인. 도착했어요. 유튜브 찍고 있어요. 재밌겠다. 쿠알라룸푸르.
타이밍 너무 안 돼.
아,
저희 근데 어디 가요?
맞아, 앞사람 가는 대로. 불가리, 샤넬, 바샤커피. 바샤커피가 맛있대. 한 잔에 만 이천 원 막. 찌뿌둥해. 엉덩이가 너무 아팠어.
근데 지금 어쨌든 밥 먹으러 오는데 여기 오라는 거 아니야?
좌석 후기는 엉덩이가 너무 아팠다.
주소가 완전 다른가요?
지금 너무 졸리고.
주소가 뭐야 거기?
여기가 가롱 어쿠치 이백.
어, 바로 탈 수 있다.
이거랑 이거랑 한번
영상으로 남기겠습니다. <laughs> 아, 뭐야? 귀여워. 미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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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이거 이것 때문에.
어, 맞아. 어디 있어요? 한양대 에리카? 아, 이거예요? <laughs> 짱구 같은 색깔. <laughs> 아니 아니 저는 드디어 이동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거 타고 뭐 타고 가야 돼? 오케이. 여기는 좌측 통행이라 문이 이쪽에 있나 봐.
아, 진짜요?
어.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쪽에 있잖아. 봐봐 봐봐 봐봐. 이걸 씨 운전을 어떻게 해? 난 절대 못해. 아, 목, 목숨 몇 갠데요.
이렇게 room tour. 어, 근데 여기 샤워 부스도 나름 있고. 어, 이렇게 딱 있고 드라이기가 있다. 이거 진짜 다행이다. 어, 드라이기 있어? 어, 있어. 나 드라이기 안 가져왔거든.
아, 그래? 근데 나 드라이기 하나 있어서 너 그거 편하게 써.
오케이. 오, thank you. 야경을 또 안 볼 수 없지. 아, 이렇게 배 보는. 야경.
괜찮은데?
그니까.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에서 하남 돼지집 shout out. Let's go. 길만 건, 걸어다녀도 재밌다. 첫날이라 그렇겠지?
매콤해. 오, 맛있는데요? 맞죠? 네. 입이 확 네네네. 케어되는. 솔직히
오늘은 딱 이 좋은 느낌으로 자야겠다.
어, 쿠로미. 뭐가 많네. 확실히 그 중국계 그거 많. 첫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목소리는 이렇게 나오고요. 졸려 죽겠어요. 언니가 비웃고 있어. <laughs> 웃겨.
할까요?
네. 일곱 시 삼십일 분이네요. 졸려 죽겠다. 십육 대 구 영상을 찍어야 돼.
괜찮은데?
그니까. 아, 졸려 죽겠다.
오늘은 뭐야?
A P I I T T I I T A P 에? 우와. Let's go 동남아.
여러분, 엄청난 프로페셔널 복장 규정 정책.
Thank you,
Thank you. 많이 먹어요. 고마워요. 너무 많이 먹, 먹는데? 폭식인데? 이 도전.
이렇게 해서 한 병 비우겠어요.
이걸 왜 마시는 거예요?
아, 고로쇠 맛 나는데요?
고로쇠? 어. 이거 왜 산 거? 이거 얼마예요?
이거 구백 원?
<laughs> 구백 원이면 인정. 충격적인 맛이다.
Arrived yesterday, right?
Yes.
Or some two days ago. Yeah, but there's a group of students is arriving this morning, and they are.
Placement test and test seriously. Okay, for this, I'm coming to the topic. Why is it important?
Yes. Thank you.
Come put a card.
I uh, zero coke, please.
Thank you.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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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ank you. Thank you, bro.
It's okay, it's okay.
You know,
Thank you.
Huh?
Is it great?
This lemonade, lemonade.
Lemonade?
Lemonade, nice, nice.
Okay.
Lemonade, good.
Yes. With this, please.
Okay, pouring it and pouring it. Come put your card. Thank you.
Thank you.
The straw is over there. Huh?
Uh-huh.
Come, boss.
자, 자, 하나, 둘, 셋, 도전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도전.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 네, 있어요. 케이엔유, 제이케이엔유, 지케이엔유. 경북대래.
아무튼 아무튼 아닌 걸로. 아무튼 아닌 걸로.
조용히 해.
제 변색 렌즈 쓴다.
뭔 소리야?
제발. 제 밖에 나가면 컴해지고.
야, 안 되겠다. 너 여기 가.
아, 왜?
시끄러워서 안 되겠어.
알았어. 다시 다시 다시. 안, 자, 하나, 둘, 셋, 도전.
도전.
안 내면 윤수 가위가위보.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불안해.
자, 윤, 윤수야 누구랑 같이 하고 싶어?
제 선택은요.
좋은 눈이.
언니 그냥 둘이 앉을래 우리?
어, 그래.
<laughs>
아, 맞네? 그러면 되는 걸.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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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오케이 오케이.
이 차에 아무것도 두고 가면 안 될걸? 몰로 왔습니다. 프로 유튜브. 그런 감성 아닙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From Korea.
I'm from, from South Korea. What is this?
Uh, cendol. This one cendol kering.
Gender? Oh, I don't know, but
It's from the pandan leaf.
banana leaf.
Pandan leaf. The
Pandan leaf, I don't know. <laughs> Is this milk?
this one uh, coconut milk.
Coconut milk. Oh, I like it. Thank you. Ah, okay, okay.
The number is thank you.
Thank you. 얼음에다가 흑당이랑 코코넛 밀크랑 대충 약간 젤리 같은 거, 곤약 같은 거. It's delicious. Delicious. 아하. 아, 완전 보흐? 밀크티라고. 근데 이거 약간 영업당해가지고 어? 그럼 나도 사야지. 약간 가이드가 물건 사면 따라 사는 <laughs> 그런 맨키로 산 거랑 이게 전통 초콜릿이라고 하네요. 이거는 제가 산 건 아니고 산 분의 걸 뺏었습니다. 먼저 타시죠. 상관없어. 야식이 아니라 저녁이지. 맛있겠다. 그냥 먹어도 돼요.
자, 갑시다.
네. 잘 먹겠습니다.
자,
이게 얼마짜리냐면 얼마짜리지 이거? 개 비쌌는데?
그 구 점 얼마 아니야?
그러니까 삼천삼백 원짜리 에델바이스 작은 거 삼백이십 밀리리터.
쩌는데.
여, 여기로 와야 돼. 하나, 짠!
네.
좋아, 좋아. 유미새 있고요.
아, 시원하진 않다. 아, 아쉽다, 아쉬워.
맛있긴 하다.
너 이거 빵 먹을 거니? <laughs> 기름 범벅인데. 안 먹을 거지? 어.
아니, 애기밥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
응.
오.
이거 다 써도 됩니다.
야생으로.
야생이 돼.
야생으로 먹어. 종로가 먹어.
<laughs>
길도 없어.
찍어주네.
이거 진짜 맛있어.
퀸타워.
여기 여기 티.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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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 브랜드.
공항에서 준 그 짭짤한 아몬드가 진짜 맥주.
오늘의 아침밥. 주문, 주문 받는 걸 깜빡했어요.
아, 그래? 어, 영어 다 물어보면 되겠다.
쓰는 건 지 얼마 안 돼서. 네. 얼굴 부어서 안경 쓰는 게 낫나 안 쓰는 게 낫나?
써봐.
쓴 거? 안 쓴 거. 저기 어땠어, 윤수야?
일단 집이 좀 많이 가고 싶어졌고요.
<laughs> 아하.
재미는 있는데 계속 호텔 침대 계속 생각이 나네요.
아, 그치만 많이 말할수록 는다고요.
It's fine. I just want to go home and go sleep right now.
아, not go home. Just eleven. Just eleven o'clock.
This
It's not it. This is different meaning. And in the bracket it says number two. It's referring to the second paragraph. The word, this word is in the second paragraph.
second, this is
Back then, many people couldn't write their names, so they signed paper with an X. Have nothing to do with promise. It means you're sending kisses to the person you're writing to. Oh. 오늘의 점심.
아, 왜 이렇게 비싸? 아, 완전 약간 그런 느낌이야. 어, 나도. 그래가지고 나 첫 번째 시 우리 오전 시간에 자기.
Thank you. Where's spoon? Could I get spoon? Ah, thank you. 니키토짱.
はーい。
何が好き?
チョコミントよりもあなた。
친구랑 같이 가요?
하야토.
하야토랑 같이.
하야토 브이로그?
Yes, vlog. Do you know my channel? 밤비록이라고 치면 나요. B B A M B I L O K. 나중에 심심하면 쳐봐요. 여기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와.
얼마나?
전 칠십 했어요, 그래서. So, could I get blueberry blast? 아, origin please. My name is L O K. L O K. L O K. Thank you.
저도 좀 찍어주세요. 시간 나.
야시장에 왔습니다. 한 삼십 분 걸었나? 땀 범벅이에요.
아, 이제 여기가 초입이에요.
어, 초입이랍니다.
야!
우리 서영 언니 가이드. 우와!
셀카 찍을까요?
아,
아, 저 셀카. 아, 오케이. 어, 차 온다, 차 온다.
차 때문에. 아, 여기로 가.
여기도 차, 저기도 차.
저기 인도 갈까요?
저기 인도, 인도 가자.
이거 밥을 먹어야죠.
손으로 먹는 식감이 어떠세요? 소감이 어떠세요?
좋은데요?
지금 현지 동기화 완료됐거든요.
양념 찍어줘요.
두리안. 어때 어때? 민준 먹는다.
맛이 없어?
아, 나 못 먹겠어.
와, 처음
막 코, 코까지 오는데 막
타이어 타이어 같아.
아, 없어가지고. 아, 없어가지고요. 죄송합니다.
아니 마이비데는 좀 아니죠.
아니 진짜 진짜 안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찍어주세요.
잔이 되게 되게 이상한 게.
짜, 잘 멋있다.
올려주세요.
짠.
저 팔로 갈게요. 종로.
딱 그 여자한테 Selamat.